2020년도 12월 8일자 한국일보 기사에 흥미로운 기사가 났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성경 읽기 어플리케이션 YouVersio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곳에 코로나19가 시작된 2020년대 가장 많이 사람들이 공유되고 조회되고 또 밑줄 긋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렇게 표시한 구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구절을 발표했는데 어떤 구절일까요? 궁금하시죠? 자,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이라고 합니다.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겠어요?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전에 알지 못했던 코로나19, 그 두려움과 상실감, 고독감 속에서 우리 인류는 하나님 앞에 정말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의지하는 그런 기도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너를 붙들리라. 이런 단어 속에서 우리 인류가 느꼈던 두려움, 공포, 외로움, 고독, 상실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런 상황 속에서 알지 못하는 질병의 그런 확산, 질병의 공격 가운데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그 심정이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2011년도 코로나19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막 확산되면서 팬데믹이 이루어졌을 때 그때에 사람들이 또다시 성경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검색된 성경 말씀을 또 발표를 했는데 어떤 말씀일까요? 자, 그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라고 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정말 엄청난 팬데믹이 전 세계를 휩쓰는 그 너무나 충격적인 상황 가운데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를 원하며 신앙의 본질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이 소극적인 상태로 모든 것들이 멈추어버린, 공적 예배가 멈추고 또 인간과 인간이 만나는 대면 활동들이 멈춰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소극적인 생활을 해왔는데, 오히려 팬데믹이 전 세계에 번지기 시작하고 이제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졌을 때 오히려 그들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그들의 본질을 찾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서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질병을 이기며 나왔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19 팬데믹 상황 속으로 인해서 많은 신앙적 제약과 억압을 받았지만 굴하지 않고 예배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능력 있는 신앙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굴복하고 이기며 나아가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어떤 것일까요? 자, 첫째, 믿음의 행동으로 영혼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즘에 대통령 선거철이라 대통령 후보들이 TV 토론이나 공약 등을 많이 듣게 되죠. 그들의 공약을 듣다 보면 한결같이 정말 다 같이 잘 사는 세상, 또 정말 사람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장밋빛 미래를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그 공약대로만 된다면 정말 살만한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역대 이래로 모든 공약들이 다 실천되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그 공약들이 실천되는 것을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많은 공약들이 남발되고 있죠. 그 공약들이 공중에 떠다니고 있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그 모든 것들이 이제 공기 가운데 다 흩어져 버리고 흔적 없는 그런 공약들, 빈 공약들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공약들을 공중에 띄워져 말로써 끝나지 않고 그 공약들을 문서화하고 또 대통령이 정말 믿음을 가지고 그 공약을 실천할 때 모든 국민들에게 그 영향을 미쳐줘서 모든 국민들이 살기 좋은 세상, 그런 나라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본문 말씀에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14절에 <clears throat> 믿음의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믿음이 무슨 유익이 있으며 능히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겠느냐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형제 자매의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헐벗고 양식이 없는 형제 자매가 있는데 그것을 보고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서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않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렇게 묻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무 유익이 없다, 이런 말이겠죠. 자, 굶주리고 헐벗은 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위로의 말도 필요하죠. 자, 그런데 정말 배고픈 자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배고픔, 허기를 채울 수 있는 음식, 먹을 것이겠죠. 그리고 추운 겨울, 정말 추워서 헐벗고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따뜻한 옷이지요. 덮을 수 있는 담요, 그리고 추위를 면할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실제적인 것을 제공해주지 않으면서 자, 평안히 가라, 덥게 해라, 배부르게 해라 하면 그게 무슨 위로가 되겠느냐, 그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죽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기력하고 거짓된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실천하는 믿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정말 굶주리고 있는 사람에게는 따뜻한 밥 한 끼 내가 먹지 않고, 정말 나도 배고프지만 내가 먹지 않고 그 사람에게 먹도록 대접해 주는 것, 그리고 따뜻하게 정말 헐벗고 옷이 없어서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나도 춥지만 내 외투를 벗어서 줄 수 있는, 정말 양말 한 짝이라도 담요 하나라도 내 돈을 들여서 그 사람의 추위를 면하게 해주는 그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 요즘에 그 인터넷에 보면은 내 돈, 내 산이라는 말이 유행을 한다고 그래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자, 제가 내 돈, 내 산, 그래서 뭐야? 뭐 내 돈? 내 돈으로 내 산, 내 산이라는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뜻이라고 해요. 내가 내 돈을 주고 내가 직접 산 내 경험, 내 물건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다른 사람이 가본 그런 경험, 또 다른 사람이 산 물건들이 아니라 내가 직접 내 돈을 주고 내가 직접 가서 경험하고 내가 직접 산 물건, 그것이 나의 진짜 경험이 되고 진짜 물건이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저는 영감을 <laughs> 얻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무엇일까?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자, 내가 직접 내 돈을 들이고 내 시간을 들이고 또 내 노력과 내 힘과 땀을 들여야만이 진정한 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그래 배고프지 먹어, 춥지 따뜻하게 해, 아무 의미가 없는 공허한, 그야말로 빈 공중에 흩어지고 날아가 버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믿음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내가 직접 내 돈으로 들여서 내 시간을 들이고 내가 행하고 내 <clears throat> 땀을 들여서 직접 한 것이 내 진짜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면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실천이 뒤따라야 유익이 있으며 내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 살아 역사하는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사자성어 <laughs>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자, 내 돈, 내 행, 내 시, 내 땀. 뭐냐? 내 돈으로 내가 행하고 내 시간과 내 땀을 들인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다. 신조어예요. 제가 만들어냈습니다. 자, 내 돈, 내 행, 내 시, 내 땀. 자, 모든 의미가 있습니다. 남이 한 것은 의미가 없어요. 남들이 행한 거, 저 사람이 저런 일을 했구나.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의 믿음일 뿐입니다. 내 믿음이 아니에요. 나의 돈이, 나의 시간이, 나의 행함이, 나의 땀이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삶에 이런 실제적인 행함으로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고 세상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행함으로 믿음을 보이라. 자, 우리는 대통령 후보들이 요즘에 이렇게 버스 막 지나다니면서도 막 마이크를 들고 공약을 남발하고 있지요. 자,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자, 대통령이 되면 뭐 이런 일도 하고 이런 일도 하겠습니다. 많은 공약을 듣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얘기를 듣다 보면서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해요. 정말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직접 그런 행동을 실천하면 어떨까? 정말 서민의 삶을 이해하려면 직접 지하철도 타보고 또 버스도 타보고 소시민들처럼 시장에서 물건도 사보고 서민 아파트에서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런 걸 경험하지 않고 그냥 피상적으로 한번 행사용으로 가가지고 그런 걸 체험하는 걸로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본인들이 정말 직접 그런 삶을 체험한 다음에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못하는데 대통령이 돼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이 한번 움직이려면요, 엄청난 인력이 따라 붙어야 되죠. 경호를 위해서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해야죠. 지금 이 순간에. 자, 본문의 말씀에 18절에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말만 하지 말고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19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한 분인 줄 아느냐? 잘한다. 그런데 귀신들도 믿고 떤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자, 우리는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알고 믿지요. 그런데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믿고 떨대요. 떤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과 귀신의 믿음이 같습니까? 아니죠. 다르죠. 같을 수가 없죠. 그 믿음의 차이는 그럼 무엇일까요? 자, 저는 순종하는 믿음의 실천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한 분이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귀신들은 하나님의 한 분이신 것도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차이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귀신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그 차이가, 가장 큰 차이는 믿고 말씀에 순종하여 실천하느냐 실천하지 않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행동으로 보여지지 않는 것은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본문에 아브라함의 예를 들고 있어요. 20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자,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을까요? 바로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보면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주목해보고자 하는 말이 있는데요. 한 구절이 있습니다. 자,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이 말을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믿음이 그로 행하게 하고 그 능력으로 함께 일하고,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로 행하게 하고 그 믿음이 있어서 행함으로 또 능력을 힘입어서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로운 자라라는 그런 명칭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23절을 한번 주목해서 봅시다. 23절에 보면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자, 사람이 하나님의 친구가 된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정말 명예로운 일이겠죠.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라는 그런 호칭을 받은 사람은 성경을 다 통틀어서 유일하게 아브라함 한 사람이에요. 왜 그에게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라는 그런 호칭을 주었을까요? 그가 뭐 다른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냐? 순종하여 행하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 내 생명을 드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 그것은 더 크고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요구했을 때 그가 믿음으로 그 제단 앞에 이삭을 드리는 행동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의로 여겨졌고 하나님의 벗이라는 칭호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자, 순종하여 행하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으로 하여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로 칭함을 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 믿음을 실천함으로 온전한 믿음을 이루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행하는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시켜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는 많은 활동에 제약들을 받고 위축되어 왔죠. 자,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의 교우들은 새벽의 어둠을 뚫고 추위를 뚫고 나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을 내서 모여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필사하고 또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고 주일학교 아이들과 예배하며 말씀을 가르치며 나왔습니다. 믿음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이런 믿음의 실천을 할 때 세상이 우리를 굴복시키지 못하고 억압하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려운 시기를 우리는 겪어왔죠. 근데 앞으로 이런 어려움이 또 있을까요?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보다 더 큰 어려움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는 이번의 경험을 토대로 흔들리지 않고 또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모여서 기도하고 성경을 가르치며 배우며 믿음을 실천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왜? 이런 어려움을 겪어왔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보호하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본문에서 보면은 자, 우리가 세상에 눌려서 모든 것들을 포기해버리고 또 중단해버렸다면 우리의 믿음은 약화되고 교회는 힘을 잃고 또 어때요? 세상 가운데 복속되어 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세상의 압제를 단호히 거부하고 기도하고 실천하는 믿음, 정말 믿음의 행동, 기도의 자리에 섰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믿음의 행동으로 세상의 흐름을 바꾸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 숨죽이고 가만히 있었다면 아마 교회는요, 더 많은 압제를 받았을 것입니다. 온갖 세상의 조롱들을 받고 교회 문을 닫아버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감염의 위험들을 무릅쓰면서 나왔습니다. 그런 헌신적인 행동하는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세상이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원하는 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지요. 자, 그렇습니다. 자, 본문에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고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정탐꾼들을 보냈을 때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행동을 했죠. 그런데 이런 행동들은 라합과 그 가족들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었죠. 그런데 그 행동을 함으로써 이 믿음의 행동, 저는 믿음의 행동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행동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큰 공헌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녀의 믿음의 행동은 우상의 땅 가나안을 하나님의 영적인 흐름으로, 여호와 신앙으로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를 세우는데 놀라운 변화, 결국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잖아요. 그런 놀라운 변화, 세상을 변화시키는 물꼬를 튼 행동이었다. 믿음의 행동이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행동은 때론 손해를 감수하고 많은 어려움들을 감수해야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세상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는 물꼬를 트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의 실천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있죠. 2년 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정말 힘든 겨울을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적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교회도 이제 위축되고 움츠렸던 어깨를 펴고 자, 대심방과 전도, 기도 운동들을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계획이 계획으로 끝나버리고 또 말만 무성해서 공중에 흩어지는 그런 일이 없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많은 계획들을 세울 수 있죠. 대통령들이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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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하겠다, 많은 공약들을 내세우고 있지만 그야말로 공약, 빈 공짜, 빈 공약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대심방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는데 그 많은 계획들을 세웠어요. 그런데 그 많은 계획들이 공중에 흩어져 버리는, 말로써 끝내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실천해서 행동하고 열매를 맺고 세상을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정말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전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 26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신앙생활을 생명력 있게 하고 능력 있게 하고 의롭게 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행함으로 능력 있는 신앙생활, 의로운 신앙생활, 세상을 변화시키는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행동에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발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년 말씀에 한번 읽어볼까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라. 저기 저절로 될까요? 광야에 길이 뭐 저절로 날까요? 사막에 강이 뭐 저절로 나겠습니까? 자, 기도, 많은 기도가 필요해지고 저 길을 내고 강을 내는 데는 정말 성도들의 헌신적인 실제적인 행동과 믿음이 뒤따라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야 가능한 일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열매 맺고 정말 실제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믿음, 그러한 영적인 생활들을 하시기를 바랍니다.